와 이리 버벅거리노. 수목원. 그러면 내려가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수목원 쪽으로 가야겠지? 자, 여기로 들어가서. 아, 친구 안녕? 아니, 잠깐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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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음, 음. 반바이럭 하나 박아주고. 아, 또 왔어, 이거 nightmare. 왜, 왜 오는 거야, 자꾸. 아, 미치겠네. 아, 아, 와씨. 아, 그래요? 동네 판자촌에 사는 거지가 학고방이에요? 음, 이럴 수가. 판자촌 거지가 되었다. 하지만 만, 저에게 만두, 만두가 있습니다. 만두 한 입 먹고. 음, 맛있어. 음. 판자촌 거지는 만두를 먹습니다. 아니요. 도, 꼭 도망치지 않아도 돼. 잡아 조져도 돼요. 난 주로 조지거든요. 음. 근데 저 학고방 탐방대님 왠지 내 아는 분 아니야? 예전에 고양이님 냄새가 난다. 음, 여기까지 하고 그냥 내려와서 뛸까? 내려와서 뛰자. 그냥. 그냥 체력 좀 까이고. 뭐야? 아우! 아우! 그래 그래, 이게 낫지. 이게 낫지, 이게 낫지. 고생하지 말자고. <laughs> 자, 수목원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내 체력을 좀 주고. 그래, 이라. 그리고 또 만두 한 입. 만, 만두. 음, 좋네요. 뭐 문 열어. 아, 뒤쪽이구나. 음. 자, 학고방 탐방하고 가셨네.
Processors. Desynchronize.
계속. 진짜 이 게임 이제 다 끝나가네요. 재밌게 했는데. 계속 먹는 소리 들려요? <laughs> 아, 좋다. 본의 아니게 먹방이 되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너무 맛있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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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것들아. 쓰레기통을 하나 던져주자. 영원한 사장님 다시 오셨네요. 어, 자! 맹독충 굴러왔다, 여기. 됐다. 맹독충. 자, 오신 김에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음, 쟤도 있구나. 일단 반발력 하나 해놓고, 심령충격 하나 박아놓고, 이거 던지고, 총으로 쏴대고, 쏴대고, 끝. 아, 네, 이거 진짜 어디서 맹독충들 계속 와. 네. 저 만두 먹고 있어요. 더 놀랍죠? 음, 음, 음. 자, 어디지? 저 뒤쪽인데. 아, 그럼 여기가 아니지. 이쪽으로 가야지. 자, 저장 한번 합시다. 아, 저 위쪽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저기구나. 아, 뭐야. 음. 아, 아파. 뭐 집어던질 거. 여기 있다. 쟤들은 이거 집어던져줘야 돼. 여기 있다.
아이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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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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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뿅. 자, 이제 여기를 들어가면 알렉스 유가 있고요. 아, 그 알렉스 유가 이제 어딨어? 저 안에 있나 보다. 알렉스 유. 어? 응? 응? 어, 아, 여기구나. 뭐 이런 데 있어. 어, 깜짝이야.
I promised you my arming key. All I ask is you hear me out first. And you can blow Talos One to pieces if that's what you think is best.
그래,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죠.
I don't think you'll do it. I know. Because I used to think we couldn't be trusted to play with fire without burning the house down. But you convinced me. You showed me anything was possible, even if the price was steep. That part of you is still in there. We can make history, Morgan. Not those leeches on the TranStar board of directors, not Mom and Dad. You and I. Just like we planned. We've got the data to confirm what you suspected. The Coral is broadcasting a neural signal, a secret message reaching to the stars. What I want to know is what is the message, and who is listening to it? I think you know. Ever since we first tested the Typhon neuromods, you've known. This fabrication plan is for the null-wave device prototype you conceived. It will hijack the coral signal and use it to deliver a massive shock to every Typhon organism at once. Take it.
내놔.
And the army key, like I pro- What?
내놔.
Morgan!
야, 야, 빨리 줘! 뭐야, 저게 뭐, 뭐죠? 야, 빨리 줘, 빨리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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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뭐야? 뭐야, 저게? 야, 주기로 한 거부터 일단 빨리 줘. 인가장치 줘. 어?
야, 죽이려 해놓고 안 죽고, 씨.
Morgan, we're in life support now. It's all clear.
이게 뭐지?
Air's normal across the board. I lost some good people fighting the black boxes. And Dahl wasn't here. If you see him before I do, make him pay.
알렉스 죽었나 본데?
Elazar out.
자, 자, 그래서 quest가 뭐야? 쟤 잡으라는 거야, 뭐야? 알렉스의 인가장치를 획득하십시오. 가서 주워오라는 거잖아. 덩굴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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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줘. 빨리, 빨리, 빨리 줘. 아, 다 챙겨. 어, 저게 뭐지? 천벌. 단말기를 활용하여 일단 내려가 보자. 지금 여기가 위에 천장이 뚫려버리는 바람에, 아니, 천장이 뚫린 것 같진 않은데? 아, 여기 죽었어. 그치? 자, 단말기를 활용하여 자폭 절차에 돌입하십시오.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일단 여기서 저장을 하나 따로 별도로 하죠. 그리고 일단은 저기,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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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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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어, 아, 이게 또 어디야? 이렇게 보니까 또 길이 헷갈리는데? 와, 뭐야, 바깥에 시커먼 것도 이렇게 와 있어.
오, 이게 닫지마, 닫, 닫지마, 닫지마, 닫지마. 어, 알렉스의 탈출선? 저, 저건 뭐지? 알렉스의 탈출선? 알렉스가 목숨을 잃기 전에 구하십시오. 근데 나 쟤 못 데려갈 것 같은데? 아, 일단, 일단 알, 알렉스 한번 살려보자. 근데 죽은 거 아니에요?
That creature is still trying to consume the station, and I've picked up multiple hull breaches.
아.
I believe in you, Morgan. Make this count.
자, 알렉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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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알렉스 어딨어? 여기 위쪽? 알렉스 없, 아, 저기 있다. 알렉스 일단 챙깁시다. 얘를 들고 가야겠지? 어, 집어들기.
Good evening, Talos.
뭐야?
Registration for the Talos Employee Talent Show is now open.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어디로 가야 돼?
See Galen in the crew quarters front desk to reserve a slot.
어, 저기 가자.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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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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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 코너링 별로야. 올라가. 어, 저 온다. 저기 뱀 온다, 뱀. 알렉스의 탈출선. 자, 여기 있는데요? 여기를 알렉스의 음성으로 열어, 열어야 된다고 하지 않았나? 에러네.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여기까지 왔는데. 잠깐 내려가 있어. 아, 돌지마, 새끼. 뺑뺑 돌아. 야, 어디가? 어디가, 야, 야. 어? 어? 산소통? 산소통 이걸. 아이고, 야, 이거. 아이고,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이거. <laughs> 야, 미안해. 미안하다. 던질 게 아니었는데, 그게 왜 그렇게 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집어들기. 어, 아. 자, 손으로 누르고. 뭐, 이, 뭐야. 이게 무슨 자세입니까, 이게?
Morgan, don't. I'm only a shallow copy of you, and I know better than to abandon Talos one. If you leave now, you're only delaying the inevitable.
자.
Where do you think the Covenant will go next?
아니, 왜 나만 왔어? 알렉스 데리고 와야지. 힘드네요. <laughs> 알렉스를 일단 던져. 어딨지? 어, 있다. 이제, 이제 뭘 해야 돼?
아, 어, 어? 어, 내가 문을 닫아주면 되나? 죽었나, 알렉스? 된 건가? 퀘-, 저 퀘스트는 깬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잘못 알았네. 알렉스를 어, 이 우주선으로 데리고 오는 게 아닌가? 아닌데? 지금 내가 폐쇄를 했고 이렇게 하면 사는 거 아니야? 이건 알렉스의 탈출선인가? 저 일련 번호 저기 뭐죠? 아, 저 뭐가 자꾸 이렇게 움직여. 일련 번호를 못 찍으라는 게 있네. 아, 어지럽다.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디, 뭐야, 이게 뭐야? 오? 다 가져가. 아, 아, 조종하기 너무 힘들어. 자, 아이템 다 챙길게요. 어, 야, 이거 날아가는 거 잡어. 오, 여기도 다 냈고. 야, 이게 햇반인가요? 우동이구나. 튀김. 이건 버려. 기타 통조림. 아니, 버려. 캐비어, 캐비어, 캐비어. 이 좋은 걸. 됐어. 이 정도. 잠깐만. 알렉스를 여기다 놓으라는 건가? 여기 그냥 알렉스 집인데, 저기는. 아, 아! 왠지 여기가 아닌 것 같아. 여기는 그냥 아닌데. 미안하다 알렉스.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우주선의 서브미션이 찍히는 걸 보면 여기서 탈로스 일 호를 탈출하시오. <laughs> 어, 너 내려. 아유, 아직도 자세가 죽은 건 아닌 것 같아. 의식이, 의식 없음이잖아. 죽은 건 아닌 것 같고. 아, 발사를 내가 나가면 발사를 못 시켜준다. <clears throat> 아니지. 문 닫고 발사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
Morgan, I don't understand how you got the launch key to that escape pod. Of all the ways the test could have changed you, this was the last one I expected. You just quitting.
<laughs> 일단 나부터. 뭐지?
We failed. This isn't the one.
뭡니까? <laughs> 저렇게 나가면 미션 fail인가? 음, 그런가 봐. 저기로 데려갈게요. 일련 번호 저기 찍혀있는 저기로 가보자.
왠지 여기인 것 같아. 자, 돌아서 내려오고. 어우, 내가 널 또 집어 던졌냐? 미안하다. 아우, 껌껌해. 이제 여길 폐쇄하라는 거지? 이게 아닌가? 음성으로 뭘 어떻게 하라는데? 쟨 둥둥 떠다니고 있고. 아, 몰라. 그냥 알렉스 죽어라 너. 모르겠다. 모르겠다. 아, 지금 안전실로 데려간 건 됐고, 음성잠금장치와 안전실을 폐쇄하라. 어, 됐다. 아, 그냥 여기다 갖다 놓고 닫으면 되는 거구나. 그럼 알렉스는 내가 살렸네. 이게 왠지
Morgan,
어
thank you for what you did. You could have left me to die. It's more important than ever now that we finish this the right way. Take care of the null wave device. I'll head for the bridge as soon as I catch my breath.
내려와서 하... 자, 로비로 가서 뭘 하는 건가 보다. <clears throat> 두 가지 선택지가 갈릴 거예요, 아마. 탈로스를 파괴하라, 혹은 파괴 말고 다른 방법으로 그 뭐야, 외계인들 그냥 무력화시키고 죽진 않고. 음.
Morgan, you anticipated the kind of appeal Alex would make.
어, 이제 뛸 수 있다.
Sibling bonds, history. You programmed me to refute him point by point. However, we can skip that. A typhon the size of a skyscraper is currently
아, 저 아까 거대한 녀석도 타이폰이구나. 외계인 괴물이요.
심령 연구동. 둘 중에 하나를 하라는 것 같아. 이거 먼저 해볼까 일단? 이거 이거?
Talos one for lunch. Ergo, Alex is wrong. Destroy the station, just as you planned.
제뉴얼이는 계속 폭발을 하라고 하고 지금.
The blast will take the monster down with it.
January's right, Morgan. We can't let these things get back to Earth, even if one of them hit Earthside. I'll do what I can to help you from down here.
미카엘라도 그런 이야기를 하네. 그쪽이네.
Who knows? Maybe we can give this thing heartburn.
아, 그러면 자폭을 하자. 이걸 빼고 자폭을 하자. 일단 맨 아래로 내려가자. 내려가야겠네. 진짜 오래 내려간다. 다 왔다. 다 왔다. 일단 반응로 단말기. 만두가 다 식었네. 씨. 식어도 만두는 맛있습니다.
If the idea hasn't occurred to you, I'm sure it will eventually.
음. 지하 이 층. 음, 발전소로 가라는 거지. 지하 이 층. 일 층에서 우리 그러면 지하 이 층으로 가기 위해서는 음, 저걸 타면 되겠네. 저 엘리베이터를. 요거 요거 요거.
Don't do it. I can't predict what would happen if you scanned the Apex, but all my models point to suffering.
아유, 뭐가 자꾸 와, 따라와, 뭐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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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지마! 맞게 온 거지? 맞아.